등이야.
강등이야.
아니
귀여워.
우리 조 2등 얘들아, 일진이 저거 하는 것이 좋아.
패딩 갖고 왔어야지.
안 되겠다.
안 맞아.
갖고 오자, 수영아.
뭘 갖고 와 또.
가자 물?
어?
제발. 너도 내려와. 너도 내려와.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지금.
공공초 김창빈 김주원조, 유경모전초 박영성 한승우조 17번 코트 출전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알지? 애기 놀리는 거에서
진짜 우리도 갓난애기잖아. 5살이 갓난애기.
근데 키가 뭔가 중딩 같지 않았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진짜 고딩일 줄
아니 근데 마지막은 좀 너무 어린이 같았어.
그러니까 막 주저앉고. 친구야, 중딩이면은 이걸 왜 할까?
아, 제발.
그냥 그거 그냥 동물
그리고 머리가 엄청 삐어나가지고 할 수도 있긴 해.
한
능롤?
누구요?
아, 능률.
겁나.
나 는 롤이라고 봤어.
능률?
롤이라길래 에? 아니 롤 배우는 책이 있나 이러는데.
어 뭐야 너 그거
아니
그러지 마.
나 지금 목 겁나 아끼는 중이야.
어?
나 목 겁나 아끼는 중.
웃기는 중이래.
아끼는 중!
너 웃기는 중이라 했어. 근데
잘 쳤어, 잘 봤어.
야외 때가
오, 지인아 준비하고 있어.
상당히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하면은 눈이나 비교하면
여기 누구 폰이에요?
요거 하얀색?
네.
쟤네 하얀색인데?
아, 우린 저 반대야.
근데 둘 다 하얀색인데.
오, 아이씨다.
신광주, 신광주. 아이씨?
아이씨라는데?
어른씨. 아, 배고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주먹밥 같은 느낌.
밥 먹었어, 오늘도?
까비, 까비! 야, 너무 크다, 목소리가.
아, 우리도 해줄게. 야, 우리 두 명이 너희 한 명 있는 것보다 더 커.
아니야, 그거.
목소리가. 미안해.
파이팅!
행복을 뭐 내가 아는 여기 있네, 돈.
왜 만져봐?
미안해, 안 만질게.
왜 그래, 진짜?
얘 진짜 작아요.
미안해.
응?
왜 그래?
일어나봐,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까비. 화이팅!
정아진아, 화이팅!
쟤 또.
또 싸워, 또 싸워.
표정 안 좋아진다, 또.
또 싸워, 또 싸워. 그만 싸워, 그만 싸워.
태연 언니랑 은수 언니 무조건 결승. 진짜로 무조건 결승. 방향을 어떻게 보냐고. 기본 맞아.
몇 학년인데, 그분들이?
6학년 이제 중1.
중1.
저 언니들 덕분에 우승 많이 했어요.
오이.
저희 대통령기 3연패 했어요.
네.
오이.
화이팅! 에이! 에이!
단체 어떻게?
화이팅!
단체.
단체.
단체요.
단체전?
네.
대통령이 3등?
아니 3연패.
아니,
3연패?
1등을 3등을 3번.
아, 작년에?
너 왜 어린애랑 스몰 토크 하냐?
<laughs> 에이, 화이팅!
아니, 아까 다 생겼어요. 아직은 대통령이가 시작이 안 됐어.
어이구. 오, 아.
우리 10연패가 안 돼.
문경중 김정우, 김정우, 임진우조, 신찬훈, 임상은,
해줘.
까비, 까비!
김지석, 최명훈조 15코트 출전하세요.
화이팅!
오늘 진호가 힘이 좋네. 화이팅!
행복을.
아야, 저녁 뭐
현대호.
배고프다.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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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현대 오. 야, 어린 애들이.
울산 약사중 이유준 박근한조, 음성중
나 현대 좋아해.
가봤어요?
김채환
아?
가봤어요?
박민준조
당연히 가봤지.
왜 가봤어요?
18번 코트 출전하세요.
어?
순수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우리 엄마가 밥 먹자 해서 가봤지.
까비, 까비!
어.
맛있죠?
잠시만.
맛있지?
너무 느끼해.
<laughs> 너무 솔직하지가 않은.
파이팅. 애들이.
저희 그거 먹으면 우승한다는 미신이 있어요.
무슨 있어? 먹고 왔어?
어, 진짜 미신이네.
그럼 먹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직 안 먹어.
이기고 먹으면 소용이 없는 거지.
아, 이건 개인전이니까 괜찮아.
단체전 단체전 우승을.
아. 이번 단체전 너희가 1등 할 거야?
아, 아이고, 어떡하냐, 너?
저희 재밌게 지켜놨어요.
아, 마음이 아프다.
맞아요. 왜 무시해요?
작은 것들.
너 자꾸 토크하면서 뭘 마음이 아파.
진짜거든.
그래.
함께 해준 그대에게 행복을.
우리도
신광중.
중앙도 의원이요?
어.
신광중 잘하는 왜 갑자기 발작을?
우리도 잘해.
신광 잘해.
잘하지, 신강.
예나야, 우리도 잘해.
우리 신광중 잘해, 쟤들.
왜 우리 언니들
그치.
어?
무시하는데? 무시해. 언니도
오!
아. 응, 정아.
나이스.
아닌 했어, 쟤야.
아웃이었어? 우리 팀 득점이야?
어.
아, 그래.
아이, 화이팅.
근데 애매하네.
형아 너무 아쉬워하는 것 같았어.
아쉬운 거 이러진 않았잖아.
형경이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아, 까비.
어이구.
먹고 싶?
정아, 화이팅.
먹고 싶지 않아?
싶다고.
그렇지.
우와.
Nice.
좋아, 좋아.
Nice!
아싸!
Nice ball! Nice.
진아, 화이팅.
열심히 해라.
아, 유나는 누구야?
와, 드디어 11시 시간.
아, 무서워.
이제야 2시간.
아, 자신 있어.
뭐가 나이스, 나이스. 그럼 나는 삑사리 낼게.
나 그렇게 라켓이 너무 문제야.
그니까 너 어떡해.
너는 왜
자꾸 만지고 다녀. 익숙해지게.
만지는 건 문제가 없는데 치는 게 문제야.
익숙해져야지. 많이 해봐. 익숙해져야지.
너 진짜 어떡해? 이겨야 돼.
야, 그럼 발리 들어갈래?
아니, 발린 절대 안 돼. 발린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왜? 했잖아.
나 발리 너무 안 돼. 너 발리 졸라 잘해.
아,
너가 발리를 안 들어간다는 건 게임 터졌다고.
까비.
까비입니다.
그러면은
아,
야, 발리 들어가면은 뭐 변명해도 돼. 그런데 그 뒤에 와서 변명하지 마. 오케이? 진짜 왜 그래? 내가 한 걸 네가 따라하는 거잖아.
핫팩 많이 먹어라, 얘들아. 이렇게 얇아가지고.
젓가락이
유준이야, 그냥.
아니.
핫팩 많이 먹어.
나 섹스 맞았어.
왜?
얘 너무 잘생겼어.
까비, 까비.
하지 말라.
아, 뭐?
유나 또 너무
너 말고.
이게 삑사리 나면 내가 이연박 1500대 때려.
나 날아갈 수도 있어. 아, 근데 나 진짜 내가 대신해줄까?
너 진짜 살이 사라졌어.
그럼 내가 대신해줄게.
아니, 네가 더, 야, 너는 살이 없어. 아니, 뼈만 남았어. <laughs>
얘네 진짜 먹어야 돼.
나 많이 먹어.
그러면 에너지를 소모하면 안 돼.
근데 얘 진짜 배신감이 살이 안 나.
너 에너지를 소모하면 안 돼.
나이스 볼! 아무도 안 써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고 저희가 너무 아니, 나 많이 못 근데
약간 세종이다. <laughs> 세종이다.
방향을 줄여.
함께 해준 그대에게 행복을.
나 한정화를 한정당이라고.
와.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지금 겨울이야.
아웃. 나이스.
나이스!
진짜 이런. 응원할 때. 이거 좀 올려.
오, 오, 나이스 볼!
나이스.
미쳤다, 나이스.
아,
약속하면은
이렇게만 하면.
응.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차라리.
나 너무
안 된다 하자 얘들.
어? 예전에 했나?
여기에선 되는데.
방금?
아니?
깜짝이야.
잘
어디 건데?
몰라.
집에 있었어.
아니.
와, 엄청 크다.
네, 알아요. 맞다, 목 아껴야 돼.
왜 이렇게 빠르지?
아, 진짜 2시간 남았다고. 난 떨리는데.
와, 엄청
맞아, 너만 떨려.
엄마 니요.
무슨 게 있었지?
넌 안 떨리지?
아, 진짜 지금도 안 떨려. 아니, 다리에 너무 떨리는데.
오,
이기도록 해. 아, 이거.
가은이 영서? 너 가은이 옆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야? 가자.
람보타고
그래.
할머니가
아니, 2시간이구나. 아, 진짜. 아니, 그만 자극해줄래?
2시간 아니야?
까비.
시간. 지금 11시 아니야?
1시간 아니야?
그러니까 2시간 걸린 거지?
와.
나이스!
아, 까비.
최소이동 양혜윤 최윤아조, 신광중 한다미 박지원조 21번 코트 출전하세요.
나 어떡하지?
쌤 몇 번으로 가요?
여기 보고 가자, 이거.
응. 화이팅!
이건 내 거야. 아, 내 거라.
좋아. 누구야? 진아야, 정아야.
와, 나이스.
와! 아, 진아. 나이스.
나 머리 이상해?
정아 화이팅.
그렇지.
중요하다.
정아 화이팅. 아. 정아 화이팅.
오!
이겼다!
오! 나이스 볼!
야,
방금 좋았다.
아니, 영치.
나 머리 이상하다.
야, 그거 알아? 채연이 들어갈 때, 저도 그 김아빈한테 지나가고 좀
그래.
나도 들었어.
뭐야, 몸 다리 왜 이렇게.
뭐야?